안녕하세요, 블루입니다. 블루 아일랜드가 시작하고 나서 이 정도 사이즈로 초반에 필요한 것들을 만들어 놨는데 아직 요런 데 보면은 상가 건물들도 안 나오고 휑한 부분이 있기는 합니다. 그게 아무래도 이런 쪽에 공업도 만들고 상품이 생산이 되면서 상업적으로 들어오고 뭐 요런 상호작용들이 있어야 계속해서 수요가 생기는 게 아닐까 싶기는 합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좀 섬을 넓혀주면서 공업 쪽을 만들어주고 주거구역도 아직 휑하게 남아있는데 좀 재정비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스위치온이라는 건물인데 산업 능률이나 전문대학 졸업 확률도 올려주는데 그거보다는 전기로 움직이는 모든 물건을 제작한다고 해서 우리 도시에 딱 필요한 그런 공장이 아닐까 싶어가지고 선택을 했습니다. 이쪽이 사무실로 들어가는 입구 같고 여기가 주차장으로 들어가는 입구 같거든요. 그래서 한번 모양을 잡아보려고 하는데 얼추 조경들도 이런 식으로 심어주고 왔는데 차가 이쪽으로 들어오면은 이 회사의 사장이 여기서 차를 타는 거예요. 김기사 수고가 많네 이러면서 바로 나갈 수 있는 거고, 아, 여기 화물차들이 들어와서 적재하는 곳이구나. 화물차들은 이렇게 들어와가지고 이쪽으로 나갈 수 있게 되는 거죠. 이쪽에는 조그만하게 공업을 설정해 두고 길을 하나 더 뺄까요? 뭐 조그만한 길인데 많이 사용이 안 됐으면 좋겠습니다. 매립지도 보면은 이쪽이 쓰레기차들이 다니는 길로 보이고 이쪽이 직원들이 다니는 길 같아 보이거든요. 솔직히 좀 이거 오버를 한 느낌이 들기는 한데 아직은 컴퓨터가 문제없이 돌아가는 시기이니까는 한번 해보는 게 낫지 않을까 싶긴 합니다. 근데 나무를 좀 오버해서 깔아준 것 같기도 한데 이런 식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 마지막 구역에는 폐수 처리 시설을 만들어줄 장소입니다. 공업 수요가 많으니까는 공업이 올라오고 있고 총 직장수로 보면은 천사백칠십팔 개의 직장수가 있는데 들어오는 인구가 구백 명에서 천 명으로 넘어가지 않을까 싶긴 합니다. 이 스위치온 하나만으로도 직원이 이백사십오 명이나 필요하기 때문에 이 도시에는 적정한 수준의 직장을 제공하긴 할 겁니다. 이 주거구역도 약간 리모델링처럼 하고 싶거든요. 나중에를 생각을 하면은 여기를 싹 바꾸는 게 가장 나을 수도 있어요.
주거구역이 이렇게 들어온다면은 이쪽 중간으로 해서 들어가는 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모든 것을 <laughs> 초기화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만들어진 구역에다가 연립과 중립을 이용해가지고 사람들이 살 수 있는 곳을 채워넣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치워놨던 초등학교는 이쪽으로 배치를 해주고 고등학교는 여기다가 배치를 하려고 했는데 어차피 여기가 좀 공간이 남거든요. 요렇게 변경을 하고 요 앞쪽으로 조금 더 도로를 넓혀주기 위해서 주거와 상업을 다시 재설정을 해주고 가운데에 공원을 놓도록 하겠습니다. 시민들 어떻게 움직일지가 궁금해지는데 건물도 올라오는 사이에 도시 다 떠나면 안 되는데 그러면 한참 기다려줘야 되기도 하고 <laughs> 빨리 흑자로 전환을 시키기도 해야 되는데 한번 보기로 하겠습니다. 길을 건너가고 있거든요. 주거구역을 빠져나가려는 사람보다 길을 건너가지고 어디론가 가고 있어요. 요런 사람들 보면은 요 구역에 들어왔다 이런 뜻이겠죠. 건물이 완성되기도 전에 사람들이 들어와 있거든요. 건물이 다 올라오지 않아도 시민들이 자동적으로 자기 집을 찾아가나 봅니다. 건물들이 올라오고 있는 사이에 여기 도로도 좀 수정을 해줄게요. 근데 뭐가 이상하다 했더니만 아까 저 구역 재설정 해주면서 <laughs> 대중교통도 끊어버렸는데 다시 재설정 좀 해줄게요. 이런데 상가를 다 날려주고 주거를 가져다줘도 좋을 것 같거든요. 여기에도 주거가 들어오기에는 나쁘지 않은 형태인 것 같아요. 아직은 수요가 충분하지 않기 때문에 <laughs> 좀 휑하긴 하죠. 공업 쪽에서는 노동력 부족이라고 뜨긴 했는데 한번 밀어주고 다시 만든 게 여파가 있기는 한 것 같습니다. 그래도 사람들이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긴 하거든요. 어느 정도 시간을 흘려보내주면은 돌아오기는 할 겁니다. 그에 맞춰가지고 이쪽 부분에 도로 레이아웃을 좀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넓게 길이 잡혔거든요. 이 도로가 산의 모양에 따라서 만들어진 것처럼 보이게 하기 위해서 산을 좀 다듬어 주도록 할게요. 도시를 확대해가지고 배경이 되는 산을 보면은 다소 높은 산처럼 보이기도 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이 산의 높이를 좀 맞추도록 할게요. 요쯤에 맞춰가지고 이런 식으로 그려내면 될 것 같아요. 조금 이런데 엉성한 데도 남긴 남았는데 그래도 전체적으로 보면은 깔끔하게 잘 다듬어진 것 같습니다. 멀리서 보면은 여기가 한 구역처럼 보이잖아요. 그래가지고 요런 방식으로 하게 된 겁니다. 건물들이 올라오려면은 시간이 많이 걸리기는 할 거예요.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공업으로 갈 수 있게 길을 연결해주고 대중교통을 이어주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잘못 연결했다. 주황색으로 설정해준 버스가 출발을 하네요. 도시로 들어오면서 자신의 위치를 찾아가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여기에서부터 시작을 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저 버스는 왜 저렇게 서 있냐? 일단 도시에서 버스가 적응을 해 나가기 위해서는 시간이 좀 걸리기는 할 텐데 이번 버스를 설정해주기 위해서 기존의 항구와 연결돼 있던 버스는 노선을 조정해주기는 했습니다. 대략 한 시간 정도 시뮬레이션 속도를 네 배속으로 해서 돌려줬는데 인구수가 삼천 명은 넘어갔어요. 확실히 많이 들어오고 있는 것 같긴 한데 배 있잖아요. 배에서 들어오는 승객 수가 너무 적거든요. 문제가 사람들이 배를 타고 잘 안 와요. 사람들이 많이 들어와야 나중에 도시가 커지면서 보여주는 재미도 있고 그럴 텐데 고민이 들긴 듭니다. 너무 안 되겠다 싶으면은 기차라도 연결을 해야겠어요. 도시를 만드는 속도보다 사람들이 너무 안 들어와서 아무것도 못 보여주는 그런 사태가 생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좀 더 고민을 해보기로 하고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봐주신 분들 모두 감사드리고 지금까지 블루였습니다.